이번에도 역시 그 아티스트 중 한 분입니다. Best Music Style 또 다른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2024 멜론 뮤직 어워드 Best Music Style 비비 축하합니다.
차별화된 스타일로 차트를 점령하고 커버 열풍을 일으킨 비비. 올해 Best Music Style 수상자입니다.
베뮤스 저에게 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보기보다 무게가 좀 있습니다. 정말 저희 팬분들과 저희 함께 해주신 회사 가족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기아 오빠, 밤양갱 때문에 오빠 덕분에 내가 이래 상을 받습니다. 예? 보고 있습니까? 아이고 참네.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나경이 그냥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제 동생입니다. 네, 제 친동생이고요. 네, 저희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여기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그리고 멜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멜론 1위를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해봐가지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2024 Melon Music Award.
다음 시상을 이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펜싱 국가대표 현재는 은우정우 아빠 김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승연애 2로 인사드렸던.